이찬원님이 많은 분들의 인생까지 백팔십 도 바뀐 소식이 모든 이를 놀라게 하는데요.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스트레스에 집안일에 자녀 문제 그리고 사회활동까지 매일매일 일에 지치고 사람에 지쳐서 우울증까지 온 많은 중장년 많은 여성님들께서 이찬원 팬클럽 찬스를 통해 사회봉사 나눔을 하면서 인생의 새로운 활기와 사는 맛을 느끼며 우울증 극복, 인생까지 바뀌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노래를 들으면 하루가 즐거워진다는 행복 바이러스까지 퍼지고 있다는 너무나 좋은 소식입니다. 지금 세계 K문화의 K-팝의 인기, K트롯의 스타들의 인기도 성위를 다투고 있는 것은 중장년이 주류인 K트롯의 좋은 모습이지만 한편으로 일부 스타들의 팬클럽들이 선 넘은 행동, 일부 팬들의 과도한 팬심으로 사회 문제로까지 방송에 나오는 지금 이찬원 찬스가 팬덤의 바른 팬심의 방향을 제시하는 것 같은 좋은 소식입니다. 중년의 감성으로 행복을 만들어가는 중년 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